아, 잘을수 있는데 어, 엄마가 와가지고 너무 좋아서 야, 맞아. 자 우리 5월달에는 우리 주제가 음, 가족이었어 우리 가족의 우리 책은 무슨 책을지돼 그런데 엄마는 어? 아, 돼지 책은 뭐지? 잘모르시 엄마가 같이 많이 읽 거지 그래서 돼지 책은 1학년에 아, 계란이 형님, 네. 계란. 아빠도계란은 금방 손닦아수 있을까? 계란을 금방 닦아주세요. 계란 감사합니다. 밥도 있잖아요. 밥도 있잖아. 어, 있는데, 맞아. 우리 라임이가 밥을 이렇게 <laughs> 먹었지? 라임이 <나임이가> 밥 엄청 <laughs> 잘 먹어. <먹었지>. 그치. <laughs> 자, 우리 세감이나 와볼까요? 우리 구들다 같이 봐야지. 그치, 죽지, 사해라? 아경아 응. 엄마 아빠 보여드리자 무슨 그림니까요 아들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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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랑 같이 해서 엄마랑 응. 같이, 아빠, 같이 엄마. 엄마랑 같이 같이 놀아줄 수 있대 네엄마네 같이 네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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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응. 수박이요? <laughs> 네 맞아요. 친 <laughs> 엄청 좋아하나봐요. 아빠가 수박 사이면 너무 좋다고. 그 많이 사주세요. 네. 잘했어 인사. 감사합니다. 우리 하율이랑. 하율이. 하율이. 선생님 저 엄청 씩씩하게 할수 있어요. 그래서 친구 안 쳐다보고 있나요? 자기소개 시작. 저는.